보어의 원자 모형과 에너지 준위입니다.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 러더퍼드가 원자 구조를 태양계 구조를 본떠 설명한 것으로 전자가 원자핵 주위를 돌면서 전기력을 극복하고 원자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러더퍼드는 원자핵의 존재를 발견하고요. 원자핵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 그 주위에 전자가 행성처럼 이렇게 돌아다닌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러더퍼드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하는데요. 러더퍼드가 수행한 실험으로 알파 입자를 금박에 쏘아 산란되는 정도를 측정했고요. 이 실험을 통해 원자는 대부분 빈 공간이고 양의 전하를 띤 작고 무거운 원자핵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러더퍼드가 예상할 때는요, 이렇게 전자가 지나가다가 조금씩 산란할 거로 생각했어요. 이건 톰슨의 원자 모형의 푸딩 모형을 예상해서 했는데요. 직접 알파 입자라는 물질을 쐈는데요. 대부분 금박을 다 통과해 버립니다. 통과해 버리고요. 아주 극히 일부만 튕겨져 나오거나 경로가 크게 휘었어요. 알파 입자는 플러스 전하를 띤 입자고 굉장히 작은 입자인데요. 얘네가 튕겨져 나온다는 뜻은요, 이쪽에 플러스 전하를 띤 핵이 존재하고요. 대부분 다 통과했기 때문에 아, 이게 원자핵이 굉장히 작고 나머지는 거의 빈 공간이다, 이렇게 확인하고서 이런 모형을 제시한 겁니다. 원자핵은 굉장히 작고 대부분 빈 공간에 전자가 행성처럼 주위에 도는 모델을 러더퍼드가 제시한 거예요. 러더퍼드 원자 모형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임의의 궤도에서 원운동하는 전자는요, 빛을 방출하면서 에너지가 감소해서 궤도가 점점 작아지므로 원자의 안정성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궤도를 돌면요, 점점 얘는 빛을 방출하면서 에너지가 작아져요. 에너지가 작아지면서 결국 핵과 충돌해서 부딪힐 겁니다. 인력이 작용하니까요. 전자의 회전 반지름이 감소하면 연속적인 파장의 빛을 방출해야 되는데요. 실제 기체들은요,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을 방출해요. 그래서 이걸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얘는 연속적으로 빛을 방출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보어가 새로운 원자 모형을 제시합니다. 전자가 원자핵을 중심으로 특정 궤도에서만 원운동한다는 원자 모형이에요. 여기서 특정 궤도가 차이가 있는 거죠. 보어의 원자 모형, 원자 내 전자는요, 특정한 궤도에서 원운동하고요. 이때 빛을 방출하지 않고 안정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자, 전자가 특정 궤도에서 안정된 상태로 존재하는 상태를 정상 상태라고 합니다. 정상 상태. 전자가 다른 궤도로 옮겨갈 때 궤도의 에너지 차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빛의 형태로 흡수하거나 방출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래서요, 첫 번째 궤도는 에너지가 낮고요. 두 번째 궤도는 에너지가 높고요. 세 번째 궤도는 높은데요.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로 가려면요, 최소한 요만큼의 에너지는 받아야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준위가 불연속적이에요. 그리고 계단 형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장 바깥쪽이 무한대가 에너지가 0이고요. 아래로 내려올수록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까지 올라가려면요, 최소한 요만큼의 에너지는 줘야 올라갈 수 있고요. 이거보다 적은 에너지로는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궤도에서 두 번째 궤도 에너지 차이가 제일 크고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 차이가 적어요. 그러면 여기서 있는 전자는요, 쉽게 여기로 올라갈 겁니다. 적은 에너지로요. 그래서 자, N1 주양자수 1, 2, 3, 4를 정해서요, 각 궤도를 정했습니다. 이게 보어의 원자 모형이고요. 전자의 궤도, 원자핵에서 가장 가까운 궤도부터 N을 1, 2, 3 이렇게 정했고요. N을 양자수라고 합니다. 양자수는요, 양이 정해진 입자수란 뜻입니다. 특정한 양을 가지고 있는 수란 뜻이에요. 전자는 궤도와 궤도 사이에 존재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했고요. 에너지 양자와 전자가 특정 궤도에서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전자 에너지도 불연속적인 특정한 값만 갖습니다. 요만큼 차이, 요만큼 차이, 특정 에너지만 이렇게 간다는 뜻이에요. 전자가요. 자, 에너지 준위는요, 전자가 각 궤도에서 가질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바닥 상태는요, 전자가 N이 1일 때 가장 안정하고 이를 바닥 상태라고 하고요. 들뜬 상태는 전자가 주양자수가 2 이상의 궤도에 있을 때 들뜬 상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자가 여기 있으면요, N1에 있으면 바닥 상태고요. 여기로 전자가 올라가 버리면요, 얘는 다시 내려올 수 있죠. 이걸 들뜬 상태라고 해요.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가장 아래쪽 에너지 상태를 바닥 상태, 여기서 벗어나면 들뜬 상태입니다. 전자의 전이, 전자가 다른 궤도로 옮겨가는 것을 전이라고 합니다. 전자가 n번째 궤도에서 n번째 궤도로 전이할 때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에너지.
빛의 에너지는요, 이 광자로 표시하고요. 두 궤도의 에너지 준위는요, EM과 EN의 차이와 같습니다. 광자의 에너지는 HF인데요. 자, 빛의 속도가 C는 F 람다죠. 얘가 일정합니다. 그러면 F는요, 람다분의 C죠. 이걸 대입한 거예요. 그러면 람다분의 HC가 나오죠. 이건요, 두 궤도의 에너지 차이에 해당됩니다. 됐죠? 그래서 안쪽 궤도에서 바깥쪽 궤도로 가려면요, 그 에너지 차만큼 에너지를 흡수해야 됩니다. 여기는 에너지가 낮은 상태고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높은 상태예요. 됐죠? 전자가 낮은 에너지 준위에서 빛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높은 에너지 준위로 전이합니다. 자, 바깥쪽에 있던 궤도의 전자가 안쪽으로 내려오면요, 안쪽은 에너지가 낮은 상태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전자가 높은 에너지 준위에서 낮은 에너지 준위로 전이하면요, 빛 에너지를 방출해요. 광자 에너지를. 양자화란 건요, 물체가 빗면 위에 있을 때 빗면을 따라 어디에든 머물 수 있으므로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도 연속적인 값을 가집니다. 빗면에서는요, 연속적으로 에너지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 이렇게 계단처럼요 돼 있다면요, 특정 궤도의 에너지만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궤도의 에너지를 갖는 것을 양자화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양자화. 만약 그림과 같이 높이가 일정하지 않은 계단에 물체를 놓으면요, 물체는 계단 위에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여기만요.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불연속적인 값만 가지게 되고요. 이처럼 물리량이 연속적이지 않고 불연속적으로 존재하는 것을 양자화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수소원자의 선 스펙트럼, 수소원자의 에너지 준위, 전자의 에너지 준위는요, 양자수 n에 따라 정해집니다. 우리가 첫 번째 궤도를 1, 두 번째 궤도를 2 이렇게 숫자로 정해진 걸요. 궤도의 숫자를 우리가 주, 양, 자, 수라고 해요. 주된 양자수. 이걸로 모든 걸 결정할 거예요. 그러면요, 각 궤도의 에너지는요, 2n-n제곱분의 13.6 일렉트론 볼트인데요. 만일 E1의 에너지다 그러면요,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13.6이고요. 두 번째 궤도의 에너지는요, 마이너스 2의 제곱 13.6이고요. 세 번째 궤도의 에너지는 마이너스 3의 제곱 13.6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리고요, 얘는 계단처럼 연상하시면 돼요. 주양자수가 1, 2, 3, 4. 바깥쪽으로 갈수록요, 에너지 차가 적고요. 무한대는 0이고요. 아래쪽은 마이너스입니다. 됐죠?
전자에너지 준위, 전자가 원자에 속박되지 않은 자유로운 상태일 때, 즉 N이 무한대일 때요. 에너지 준위가 0 electron volt고요. N1, 2, 3 이렇게 됐을 때는요, 에너지 준위가 음수로 표시됩니다. 그러니까 안쪽이 음수고요. 바깥쪽 무한대가 0이란 뜻이에요. 됐죠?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봅시다. 전자가 2 이상인, 주양자수 2 이상인 들뜬 상태에서 원인, N이 1인, 주양자수 1인 바닥 상태 또는 더 낮은 에너지 준위로 전이할 때 빛이 방출되고요. 다양한 에너지 준위의 차이에 따라 다양한 파장의 밝은 선이 나타납니다. 이때요. 자, N1까지 떨어지는 계열을요, 라이먼 계열, 2까지 떨어지는 걸 발머 계열, 3까지 떨어지는 걸 파센 계열이라고 해요. 라이먼 계열은 자외선이고요. 발머 계열은 가시광선 영역이고요. 파센 계열은 적외선 영역입니다. 그래서 외울 때는요, 잘 자라, 가발 쓰고 적을 파괴해라 이렇게 돼요. 자, 이때 라이먼 계열 자외선은요, 무한대에서 1까지 떨어지는 게 에너지가 제일 큽니다. 이쪽에 에너지가 크고요. 요거예요. 그 다음 2에서 1까지 떨어지는 게 제일 에너지가 작아요. 2에서 1까지. 하지만 에너지 차이는 1에서 2, 2에서 3 이렇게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 차이는 작아집니다. 자, 두 번째 가시광선 발머 계열은요, 무한대에서 2까지 떨어지는 게 에너지가 제일 커요. 그 다음에 3에서 2까지 떨어지는 게 발머 계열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고요. 됐죠? 다음 파센 계열 적외선인데요. 얘도 무한대에서 3까지 떨어지는 게 에너지가 제일 큽니다. 그 다음 4에서 3까지 떨어지는 게 파센 계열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예요. 이제 보시면요, 이쪽은 자외선 영역이고요. 가시광선, 적외선으로 갑니다. 그럼 파장은요, 이쪽이 짧고요. 이쪽이 길어요. 파장이 짧으면 진동수는 큽니다. 자외선이 진동수가 크고요. 이쪽은 진동수가 작아요. 진동수는 에너지에 비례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자외선 영역이 에너지가 제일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적외선 영역이 에너지가 제일 작은 겁니다. 됐죠? 그러면요, 발머 계열에서는요, 요 빨간색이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고요. 요쪽 갈수록 에너지가 큰 겁니다. 보라색 쪽으로요. 됐죠? 그래서 라이먼 계열도 요쪽 에너지가 큰 거예요. 에너지 큰 쪽은 간격이 촘촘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수록 간격이 넓어지네요. 자, 그래서 각 궤도의 에너지는요, N1일 때 얘는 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3.6 electron volt고요. 두 번째 궤도의 에너지는요, 2의 제곱이죠. 그래서 2의 제곱분의 13.6이고요. 얘는요, 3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3.6입니다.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위로 올라갈수록요, 분모가 커집니다. 그러면 점점점 0에 수렴해요.
그래서 에너지 준위는요, 음수이고요. 양자수가 커질수록 0에 가까워지며 그 값이 커집니다. 됐죠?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높은 거예요. 다음, 들뜬 상태의 전자가 양자수 1인 에너지 준위로 전이할 때 파장이 짧은 자외선 영역이 방출되고요. 라이먼 계열이에요. 자외선. 주양자수가 2인 에너지 준위로 전이할 때는 가시광선 영역을 포함한 빛이 방출되고요. 가시광선 발머, 가발. N3인 주양자수 3인 에너지 준위로 전이할 때는요, 파장이 긴 적외선 영역의 빛이 방출됩니다. 그래서 자, 적외선 영역 됐죠. 수소의 선 스펙트럼의 계열과 방출되는 빛의 파장, 라이먼 계열에서 파장이 가장 긴 빛은요, 발머 계열에서 파장이 가장 짧은 빛보다 파장이 짧습니다. 그러니까 자, 라이먼 계열에서 가장 파장이 긴 건 요건데요. 발머 계열에서 파장이 제일 짧은 건 이겁니다. 하지만 발머 계열에서 아무리 파장이 짧아봤자 라이먼 계열의 파장이 더 짧고요. 진동수가 더 크고요. 에너지가 더 커요. 또한 발머 계열에서 파장이 가장 긴 빛은요, 파센 계열에서 파장이 가장 짧은 빛보다 파장이 짧다. 다시 보자. 자, 발머계에서 파장이 제일 긴 게 요 붉은색입니다. 근데 파센 계열에서 파장이 제일 짧은 게 얘예요. 하지만 발머 계열이 더 파장이 짧다. 됐죠? 수소의 가시광선 영역 스펙트럼 해석입니다. 그림과 같이 수소 원자의 가시광선 스펙트럼 영역에서 나타나는 스펙트럼의 파장은요, 4개입니다. 전자가 3, 4, 5, 6인 궤도에서 2인 궤도로 전이할 때 가시광선 영역의 빛이 방출되는데요. 여기가 주양자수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4, 여기가 5, 여기가 6네요. 자, 656 나노미터는요, 지금 3에서 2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656은 3에서 2로 전이한 거고요. 486은요, 4에서 2로 전이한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궤도에서 두 번째 궤도까지 떨어진 거고요. 434는 5에서 2로 전이한 겁니다. 5에서 2로 됐죠? 410은 6에서 2로 전이한 거예요. 6에서 2로. 자, 그래서 전자가 7 이상에서 2로 전이할 때는요, 자외선이 방출되고요. 자, 가시광선은 6 이하에서입니다. 6 이하에서 2로 전이할 때. 그래서 빨간색은 3에서 2, 녹색 계열은요, 4에서 2, 그 다음에 434 나노미터는요, 5에서 2, 그 다음에 최대 가시광선 영역은요, 맥시멈 6에서 2입니다. 그 이상은 자외선이에요. 됐죠?
그러면요, 656 나노미터 빨간색은요, 파장이 길고요. C는 F 람다인데요. 얘가 일정하니까요. 파장이 길면 진동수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작고요. 진동수와 에너지는 비례하니까 이쪽은 에너지가 작은 애고요. 자, 이쪽은 파장이 짧아요. 파장이 짧으면 진동수가 큽니다. 진동수가 크면 에너지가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에너지가 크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래서 다시 보면요. 우린요, 2까지 떨어지는 거 1, 2, 3, 4, 5, 6, 5, 6. 자, 2까지 떨어지는 게 3에서 2, 4에서 2, 5에서 2, 6에서 2. 여기까지요. 여기까지만 4개만 가시광선 영역이란 뜻입니다. 됐죠? 다전자 원자, 전자 2개 이상의 원자는요, 전자 사이에 전기적 상호작용이 영향을 주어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정확한 에너지 준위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원자 모형이 나타나요. 현대 원자 모형은요, 어느 순간 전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으므로 그 순간에 전자가 특정한 위치에서 발견될 확률을 계산해서 확률 분포로 점을 찍어서 구름과 같이 나타냅니다. 따라서 전자 구름 모형이라고도 하고요. 현대 원자 모형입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의 의의와 한계. 자, 보어의 원자 모형의 의의는요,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최초로 설명했고요. 양자화된 전자의 에너지 준위를 제안해서 양자 물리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한계점은요, 안정된 특정 궤도를 돌 때 빛을 방출하지 않는 까닭을 설명하지 못했고요. 전자가 전이할 때 광자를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못했고요. 수소 외에 전자가 더 많은 다른 원자의 스펙트럼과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원자 모형이 나타나요. 전자의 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전자가 특정 위치에 존재할 수 있는 확률만을 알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